하나님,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마음밭이 좋은 밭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붙들고 인내하며 결실을 맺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한 절이거든요. 네, 함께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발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들이니라. 아멘. 어, 제가 약 한 두 달 전쯤에 어, 예전에, 예전에 섬겼던 교회 한 청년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고민이 있는데 꼭 좀 만나달라는 거였습니다. 나가서 얘기를 해봤는데 본인에 대한 고민은 아니었고 본인이 섬기고 있는 한 목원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음, 그 목원은 성격도 참 좋고 또 성실하고 그래서 인간관계도 참 좋았고 또 오랫동안 교회에서 어, 교제를 해왔던 그런 청년이었는데 어, 그 청년이 도저히 상상할 수 없었고 생각하지 못한 어떤 선택을 했기 때문에 자기가 목자로서 도대체 뭐라고 조언을 하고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다는 거였습니다. 어, 그 사건은 뭐였냐면 음, 그 자매가 어, 유부남과 선을 넘은 거였어요. 아이가 두 명 있고 또 나이도 아주 많은 그런 남자였는데 나중에 결국은 그 여자 부모님 또, 어, 이 상대편 남자의 아내까지 모두 다, 다 알게 되었죠. 사실 이 자매는 교육자 집안에서 굉장히 무탈하게 자랐고 또 본인도 이름 대면 알만한 좋은 대학을 다니고 또 졸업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남자친구도 있었습니다. 음. 그런데 어, 이제 다 모든 사실이 밝혀지고 나서 어, 헤어지겠습니다라고 일단락이 되었는데 사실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헤어지지 않고 지금도 몰래 만나고 있고 헤어질 마음이 없고 심지어 앞으로 어, 같이 동거하기 위해서 준비 중이다. 이 이야기를 그 청년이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이 그때 이제 멘붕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저에게 전화를 한 겁니다.
그래서 거의 한 네 시간 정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의 핵심이 뭐였냐면, 사람이 자기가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있든 또 얼마나 많은 걸 누리고 있든지 간에 딱 한 가지 뭔가 부족하면 사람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연약한 존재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인간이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걸 가지고 있든지 간에 한 가지 부족함 때문에 어, 만족할 수 없는 존재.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특별히 사도 바울은 신자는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어, 성도가 설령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잃는다 할지라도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 하나 때문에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고, 또 과거에 힘든 시간을 보냈지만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된 것으로 현재 힘든 시기를 넉넉하게 극복할 수 있는 사람이 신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의 현실이죠. 현실이 참 녹록하지 않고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이 지나가는 자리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자녀됨의 정체성을 드러내고 확인하고 붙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신자로서 또 그 차이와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간극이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의 신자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습 사이의 간극이 너무 큰 거죠. 오늘 저는 그 간극을 어떻게 하면 메꿀 수 있을까, 그 문제를 같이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중요한 것은 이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신자의 정체성을 붙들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 때 우리는 그에 걸맞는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신자는 어떤 존재고 누구인가. 어, 본문 내용을 잠깐 이렇게 살펴보자면 이스라엘이 사십 년 동안 광야를 걷죠. 이제 드디어 가나안이 보이는 바로 코앞에 도착했습니다. 모압 평지예요. 음, 드디어 사십 년 광야의 마지막 때가 다가왔는데 사단이 가만히 둘 리가 없죠. 음, 무사히 그것을 통과하게 둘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누구를 사용하냐면 당시 모압 왕이었던 발락을 사용합니다.
이십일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광야를 지나가면서 맞은 대적들에게 큰 승리를 이뤄요. 그러니까 발락이 무서운 거예요. 어, 다음은 우리 차례구나. 그래서 지레 겁을 먹고 두려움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을 수 있을까? 몇 날 며칠을 전전긍긍해요. 아마 성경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 뜬 눈으로 밤을 보냈을 겁니다. 그리고 그가 한 가지 묘책을 생각해내는데 당시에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제일 유명한 술사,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뭐 신내림 받은 거짓 선지자죠. 그를 찾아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면 이스라엘이 좌절하고 이 땅을 지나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신명기 이 장 말씀에 이스라엘을 향해서 모압 왕과 전쟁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 땅을 너희에게 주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사실 이스라엘은 발락과 전쟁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발락은 지레 짐작해서 미리 겁을 먹었던 거죠. 그래서 신하들을 보냅니다. 많은 재물을 가지고 어, 그 술사에게 보내는데 술사의 이름은 발람입니다. 어, 왕의 이름과 너무 똑같죠? 그런데 그가 거짓 선지자이기는 하나 그도 하나님을 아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저주하기 전 그날 밤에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발락에게 하신 말씀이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민수기 이십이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짓 선지자 발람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발락의 신하들과 함께 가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고 그들이 주는 돈을 받지도 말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 이스라엘 백성은 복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사단의 세력은 참 무시무시합니다. 우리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상황과 장소에서 우리를 공격하죠. 그 천로 역정이라는 오래된 책이 있는데 그 책 앞에 미스터 호인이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가 이제 길을 이렇게 쭉 걷고 있는데 바로 앞에 정말 무시무시한 사자떼들이 보이는 거예요. 너무너무 두려웠고 정말 온몸이 이렇게 떨릴 듯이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그래서 칼을 들고 어떻게든지 싸워보려고 하는데 자세히 봤더니 어머, 그 사자들이 묶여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이 그렇습니다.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고 하지만 사단은 묶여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결코 우리를 공격할 수가 없어요. 이미 십자가에서 그들은 패했기 때문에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정도를 걸으면 사단은 절대로 우리를 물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우리 많이 물리죠. <laughs> 왜냐하면 우리가 그 길을 걷다가 사자들의 그 울음소리, 사단의 그 으르렁거리는 소리에 우리가 겁을 집어먹고 가는 길에 삐끗 미끄러져서 우리의 발을 사단의 입 앞에 이렇게 딱 갖다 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단에게 물려서 피를 철철 흘리는 겁니다. 어, 우리가 사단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그래서 사단에게 우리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는 거죠. 사실은 생각해보면 정말 더 무서운 대적은 사단이 아니라 우리의 병든 내면, 우리의 자아가 아닐까 합니다. 어그러지고 피폐해진 우리의 속사람 때문에 우리가 마음을 가지고 용기를 내어서 그 길을 걷지 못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단보다 우리의 그 내면이 정말 더 큰 적입니다. 성경 잠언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아멘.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강력한 빛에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다 비춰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사단의 밥이 되라고 부르시지 않았어요. 우리를 복의 사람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아주 기본적인 복은 뭐냐면 어, 복 있는 세상에서 복 있는 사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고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우리는 그분 안에서 복을 받고 또 우리가 받은 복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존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관점 안에서 저와 우리는 이미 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우리는 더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도대체 그럼 이 복을 언제 받았느냐라는 것입니다. 복을 받은 시점이 너무 중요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준비되었을 때 혹은 그들의 모습이 복을 만한 그 자격이 있을 때가 아니라 정확하게 그들은 광야를 지나고 있을 때 그때 복을 받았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이스라엘의 복은 그들의 상태와는 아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주시는 복이라는 걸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사실은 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어요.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그들이 광야를 지나면서 얼마나 많은 죄악에 그들이 노출되었고 그 죄악된 신념으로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그릇된 모습을 많이 보였는지 여러분이 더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바로 그때, 전혀 언약 백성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냐면 그들을 향해서 복의 사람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쩌면 이스라엘은 사실은 그 심판을 받아야 되는 대상이에요. 그런 대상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그들의 복은 그들이 지금 가진 모습이나 상태에 근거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이 사랑은 언약적 사랑입니다. 언약은 계약이랑 다르죠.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인간관계가 힘든 이유는 그 모든 인간관계가 계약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give and take죠. 두 사람의 당사자가 의무를 정해놓고 어기지 않을 때 그 계약관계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한 달에 얼마씩 내서 모임을 가지면 돈을 내야 그 관계가 유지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계약 관계에 있는 이 세상에서는 사랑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랑받을 만할 때까지, 어, 이 사람이 나에게 사랑받을 만한 행동을 할 때까지 사랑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상대가 계약의 의무를 지킬 때까지만 내 사람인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연인, 부부, 가족 안에서조차 두 사람이 정했던 그 의무를 지키지 못하면 계약이 끝나고 관계가 끊어집니다. 바로 세상의 모든 관계가 이런 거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계약이 아니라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물론 이제 언약적 사랑에도 의무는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온전해라. 그런데 우리가 온전하지 못할 때 마치 창세기 그 십오 장에 이렇게 동물을 반으로 딱 가르는 것처럼 쪼개는 것처럼 사실은 그런 하나님의 분노와 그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쪼개진 분노와 심판 사이로 본인이 스스로 그 길을 지나가십니다. 음, 하나님이 신실하게 약속을 지키지 못해도 자기 스스로 자신의 모습을 담보로 하셔서 그 언약을 이루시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아멘. 우리가 죽어야 할 죽음의 자리, 우리가 언약을 파괴한 자리에서 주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고 자신의 목숨으로 우리를 건져내신 것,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핵심입니다. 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일방적이고 이유 없는 사랑을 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 누군가에게 빠졌을 때 눈에 콩깍지 씌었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씌워준 콩깍지는 영원히 벗겨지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어, 하나님께서 로마서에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바닥을 쳤을 때, 우리의 재물이 어떻게 할 수 없을 정도로 다 드러났을 때, 바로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것이 우리 신자들이 평생 굳건하게 붙들어야 될 신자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굳건하게 붙든다면 우리 안에 담대함이 생길 겁니다. 그리고 그 담대함으로 용기를 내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참 재밌는 게 성도들이 이런 담대함이 없을 때 어떤 행동을 가장 많이 하냐면 하나님하고 협상을 제일 많이 해요. 음, 은연중에 알게 모르게 딜을 많이 하죠. 어, 자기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기도 중에 꽤 많은 부분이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요번에 요거 한 번만 도와주시면 <laughs> 제가 이렇게 이렇게 헌신하고 하나님 섬기겠습니다. 저 역시도 이십 대 때 하나님께 드렸던 한 팔십 퍼센트의 기도가 이런 거였어요. 특히나 절박하면 절박할수록 이런 기도가 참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서도 그런 모습 볼 수 있어요. 사사기 십일 장에 입다라는 사사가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시면, 이기게 해주시면 제가 집으로 돌아갔을 때 가장 먼저 축하로 나오는 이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럼 말도 안 되는 딜을 하나님과 합니다. 그런데 입다가 집으로 돌아갔을 때 누가 가장 먼저 나오죠? 자신을 사랑하는 딸이 나오죠. 어, 정말 이것보다 어리석고 참 슬픈 이야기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자꾸 하나님하고 협상을 하게 될까요? 자신이 없는 겁니다. 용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하나님이 누군지 사실은 잘 모르는 겁니다. 음, 내가 지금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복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귀하게 여기신다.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거룩한 배짱을 가지고 힘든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종교개혁을 했던 루터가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가장 이렇게 마음에 담아두고 자주 묵상을 하는 말인데, 교만보다 더 악한 것은 좌절이다. 오. 여러분, 교만이 패망의 지름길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악한 게 있는데 그게 좌절이랍니다. 음, 절망하는 거랍니다. 우리가 절망하고 낙담하고 내 인생에 소망은 없고 어, 나는 안 되나 보다. 그래서 도전하지 않고 어떤 것에서도 용기 내지 않고 두려움 속에 갇혀서 살아갈 때 교만보다 더 악한 삶이다라고 루터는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십자가를 묵상해야 되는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죠. 오늘도 새벽에 고난, 그죠? 새벽기도 갔다 오셨을 텐데 고난을 묵상해야 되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깨달아야 하는 그 일주일간의 고난주간을 지내는 동안 저는 여러분이 너무 슬퍼하지 않고 음, 슬픔의 고난이 아니라 십자가로 인해서 담대해지는 음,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붙들고 그분과 함께 나아갈 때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한 번 더 용기를 내고 한 번 더 내 안에서 회복하고 그리고 그 용기를 가지고 이 세상을 조금 더 당당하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을 얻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정말 간절히 바라고 그런 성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좀 기도할까요? 음, 어, 기도하기 전에 함께 좀 찬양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그 사랑이라는 찬양인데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 생각해서 키도 낮췄어요. 어, 높지 않아요. 그러니까 편하게 부르실 수 있고 느리게 부를 겁니다. 천천히. <laughs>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가사 하나하나씩 보시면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